현재 레이나가 신캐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계정에 레이나 잔상 S, A뿔 레이나 잔상 A뿔, 레이나의 잔상 A뿔 1개, 그리고 레이나 A 잔상 1개, 이거 B, 레이나 잔상이 있는 상황이고 다이아는 4000개 있으시고요. 그러면 B 한 장만 저격하면 되는 거야. 이분은 그래서 강화한 다음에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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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바로 각 나옵니다. 된 거나 다름없네요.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가 필요한 건 선물함 한 번 더 확인하고요. 선물함에 혹시나 큐브가 있나 없나. 근데 관건이 가루야. 일단은 가루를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 가루 많이 생겼어. 즉시 오픈으로 가루를 미리 소진을 하고 무조건 도전하기로 했어. 올려놓고 A뿔에다가 빨갱이미가 붙어버렸네. 괜찮아. 그러면은 프카팩 오픈 갑시다. A뿔 풍하를 100 정도만 있으면 되겠네. 오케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요거 뽑아서 한 방에 잔상 갑시다. 그래요. 쿨하게 아주 가볍게 가루 바르고 한 방에 갑시다. 근데 이게 프카팩 확률 up이라며. 괜찮아. 너네는 재료일 뿐이야. 반갑다 친구들아. 금방 사용해줄게. 레이나 큐브 올려서 가루 발라서 오픈해가지고 잔상이 그냥 깔끔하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작은 바람. 신비가루 발려봅시다. 원래 이렇게 시간이 10다이어였나? 아, 장자라 잔자라 잔 자라 잔잔 잔상 나와라. 잔자라 잔자라 잔. 한방에 상황 종료 가자. 이거 그러지. 이제 뭐 여러분들 깔끔하게 가볍게 자신있게 맑고 투명하게 강화만 하면 되겠죠? 다이아에서 스플 떴는데 코델리아 좋아요. 좋아요. 과금 안 하신 분들에게 코델리아 괜찮고요. 아주 가볍게 뽑아드렸고, 그러면은 이제 뭐 그냥 강화하면 되겠네요. 어이, 아끼셨네. 아주 그냥 다이아도 요건가? 요거 받아보고 요것도 한번 받아봅시다. 요것도 받으면 혹시 고대인의 큐브 줄지도 몰라. 5개 돼서 안 세봤거든. 안 세봤는데 고큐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요. 자, 그러면은 강화 때리러 갑시다. 비강화 어딨니? 우리 친구 어딨어? 우리 친구 잔상이 골드 사야 돼요. 아, 골드가 모자라는구나. 한번 더 재료 카드팩이 있으니까 얼마 드는지만 볼게요. 얼마 드는지만 봅시다. 일단은 합성 비용 그런 것도 있으니까 골드를 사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러면은 한 50골드를 바꿔야 되겠네. 500 다이아를 바꿔야겠네. 500 다이아. 이거 넣어보고 그 뒤에 생각해봅시다. 통통이만 넣었죠? 실수한 거 없죠? 오케이.
김치백에서 잔상 나오냐고? <laughs> 안 나와요. 나오지 않습니다. 7만원만 바꾸자고? 근데 이게 스풀까지 합성 가려면은 어이고 그레이트 1.5. Success가 아닌 게 어디야. 자, 또 재료카드가 좀 남아있었죠? 들어와라. 우리 통통이 친구들. 통통이가 많아서 아주 든든합니다. 우리 지원군 통통이들. 봐! 너와 나의 그레이트 1.5. 요것도 괜찮아. 이분은 이미 따놓은 단상이에요. 마음이 편하구만. 긴장감이 없구만. 여기서 각배야 만드시는 거 보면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사랑한 더블님 어서오세요. 그러면 주인님 500 다이아 그냥 바꿔 갑시다. 골드 그냥 다이아로 바꿔주세요. 오케이. 주인님이 500 다이아 바꿔도 된다고 컨펌을 넣으셨네요. 푸아! 그러면 이제 합성만 하면 되나? 아, 이왕 하는 거 A뿔도 풀강하고 갑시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 A. 아, 어? 골드가 될라나? 이거 만들고 A 하나 만들고 노강에서. 모르겠어요. 더 추가로 바꿔야 되나? 잘 붙어주면 모르겠는데. 합성. 자, 일단 레이나의 잔상에서 A 하나 올려놓고 A 또 한번 합성. 한두 번 500개 더 사야 될 것 같죠? 그쵸? 일단은 되는 데까지 가보고 모자른 데까지 넣어봅시다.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이 들려줍니다.
골드 한참 더 사야 돼요? <laughs> 이것도 A를 강화할 생각하니까, 또 A뿔도 지금 21강짜리고
21번과 22번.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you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봅시다. 한번 봅시다. 카드 강화. 등급수는 B로 가는 게 날라나? A로 앞으로 가는 게 날라나? 몇 장이야? 200장? 200장이면 뭐 금방 갔죠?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
뒤로 가는 게 날 뻔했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숨었어? 이거 어디 숨었어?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s' feeding behavior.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아이, 깜짝이야. 사라진 줄 알았네. 그럼 등급순을 다시 보고 통통이 다 들어가라.
Feeding because they awake at different times, animals can live without feeding for food.
현질률도 오지는 거라고요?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but butterflies come out during the day,
이번에는 운이 좋아도 뽑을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고대인의 큐브 카드 있잖아요. 고대 큐브 카드.
while most moths are active after dark. When it comes to tidal rhythms influencing animals, birds are a good example.
고대 큐브 카드 획득 기록 남죠?
When the tide is low, some birds walk along the water's edge and grab small animals.
고대 큐브 획득 기록 남죠? 그치. 오케이. 요거 사용하고 갑시다.
At high tide, they stop feeding and rest.
헐, 이거 누구 계정이에요?
Tides also impact the breeding of fish and use extra large spring tides to breed.
시청자분의 계정입니다. 그냥 넣어버려요. 남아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요거 다 넣어버릴게요.
When the spring tide is at its height, they mate and lay their eggs on Then during the following spring tide, the eggs hatch and the young fish are swept out to sea.
요거 넣어주고, 이거, 야, 진짜 많다. 넣어도 별로 안 오르네? A 재료 카드가 뭐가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그럴 수 없어.
있었습니까? 로디가 좀 있습니까? 오케이, 로디가 좀 있고.
아주 좋소.
이제 듣기 말하기 문제가 끝났습니다.
여기다가 너무 로디를 다 넣고 가지 맙시다. 여기 요 정도 넣어주고 B 넣어주고, 로디는 다음 거 강화할 때도 살짝 섞어주면 좋으니까.
23번부터는 문제지 지시에 따라 답을 하기 바랍니다.
집에서 형이 소리 질러요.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저거 모으면 고대인의 큐브 5개 모으면 줘요.
답을 하기.
알겠죠? 가봅시다. 강화 가봅시다. 재미있어서 추천 절차 됐어요. 간단니다. 간단니다. 실수한 거 없고 가봅디다. 한 방에 악살란트? 아, 왜요? 아, 왜 강화하려는데 왜? 뭐, 왜? 뭐, 왜? 네, 왜요? 왜요? 왜 강화하지 말라고? 강화 좀 하자. 왜? 아, 강화 일단 갑시다. 지금 얼마나 했어요? 과금? 아, 현질. 요거는 주인님이 프라이버시라, 아니, 시간 끄는 게 아니고 저 친구가 뭐 이상한 소리 하셔가지고. 그래요, 예, 저도 빨리 가고 싶습니다. 빨리 영접하고 싶은데, 아이고, 그레이트가 오셨네. 아이, 그래도 이 그레이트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A로디 하나 섞어야 되나? 등급수는 거꾸로 봅시다. 역순으로. 앙리가 살짝 중복이구만. 앙리 하나 넣어주지 말고. 그래요. 로디 하나 주고 B 섞어봅시다. 뭐야? 왜 자동 추가가 안 돼? 풀강이구만. 아까운데? 요거는 그냥 그러면 B로 풀강 갑시다. 현재 진행 종료 어느 정도 됐다고요? 거의 다 돼갔어요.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요거는 잔상을 넣으면 안 되지. 일단 기다려봐요. 다른 거 앞으로도 강화할 게 많기 때문에 요거 얼마 안 남으면 일단 B로 갑시다. 대갈장군 잔상? 그건 나중에 넣어볼게요. A뿔 강화할 때 넣어볼게요. 괜찮죠? 여러분들 괜찮죠? 거기다가 한 방을 바래보고 넣고 갑시다. 알겠죠? 현재 과금 얼마인가요? 그렇지. 좋아. 악살란트 더 줬어. 이렇게 되면은 또 A 합성이 가능해집니다. 레이나 A뿔 잔상 하나 더 만들고 가자. 그렇지. 좋아. A뿔이 나와줬다. 그러면 또 이제 A뿔 강화를 해야 되는데 요거 레벨 한 조금 안 남은 거 요 친구 먼저 정리하고 갑시다. 지금 혹시 주인님 앨범 하시나요? 주인님, 고객님 50 이하인가요? 50 정도, 50 up. 저걸 S까지 만들어야 됩니다. 예. 자, 주인님 앨범 하시나? 앨범 하시는지 한번 앨범 안 하실 것 같은데? 앨범 하세요? 아, 앨범 하신다고? 아, 앨범 하신대요. 그러면은 잔상을 쓰면 안 되는 거고 중복이 있는 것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하신다고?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제가 편하게 갈 수 있죠. 얘 하나 넣어주고 B 섞어주면은 가자. 응, 한 방에 가자. 어서오세요, 문견님 어서오세요. 하나 섞어주면 가겠지? 각이다. 각 나온다. 악살한테 각이다. 하하하. 오호라. Success. 5,000개. 요거는 요 로디 S는 어디다 넣을 거냐면은 나중에 강화할 때 한번 S 잔상 강화할 때 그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저거는 조금 일단 최대한 아끼고 하나 섞어주면 B 넣으면 얼만데? 5만원? 이것도 B 넣고 제발 이번에는 후후후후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분은 기분이 좋으시대요. 여기서 레이나를 이미 거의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쳐넣어봐라. 다 쳐넣으면은 그럼 안 되지. 아이, 밀당하지 말자. 여기서 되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max가 되었고 나머지 A뿔 강화 때려봅시다. 꺼져. 너 완료된 거 꺼져. 잔상 잔상 잔상. 로디 하나? 아, 근데 S는 뭘로 강화하냐고. 저걸로 해야 되나? 괜찮아. 우리에겐 A 군단들이 남아있잖아. 그거는 S 강화할 때 넣읍시다. 로디 S는 S 강화할 때 넣읍시다. 설마 저가 빠트린 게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하나 빠트린 게 있고, 하나 빠트렸고, 비자동 추가. 로디 아까 A 하나 있는 거 남았었나요? 오케이, 이렇게 실수한 거 없죠. 제발 여기서 선물함. 아, 그것은 나중에 한 방에 S 올라갈 때 한 방에 씁시다. 우리 한 방에 씁시다. 아이, 개멍청이. <laughs> 선물함을 왜 안 보냐면은 마지막에 한 방에 올라가게. 어차피 거기서 로디 나와요. 어차피 로디 나오는데 S로 갈 때 그거 한 방 노려봅시다. S 강화가 극혐이거든요. 여러분들 S 강화를 사용하셨을 때 S 강화할 때 극혐인 거 인정하잖아. 극혐 인정? 선물함은 이따가 한 번에 깐 다음에 넣어봅시다. 알겠죠? 까고 보니 비뿌리기 인정? 그래, 에이, 그래. 나도 생각이 다 있어. 다 생각이 있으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S 강화 레알 안 되지, 그치? S 강화에서 최대한 아꼈다가 S 강화에다 모든 걸 부어야 돼. 알겠죠? 가자. 느낌 좋다. 느낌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간다. 간다. 이거 가다 말았다. S 강화 S 로디 9장만 있으면 개꿀인디. 그래, 일단은 위에 떠줬고, 그러면은 하나만 빼볼까? 재료 카드가 아예 없으니까 하나만 우리 지원군으로 뽑아옵시다. 아, 로디가 있었네. 우리 로디 친구가 있었어. 가자. 마무리 가자. 골드는 500다이아? 500다이아로 갑시다. 500다이아. 지금 현재 S 강화도 남아있고 500다이아가 맞는 것 같아요. 앨범도 여시면 돼요. 자, 주인님 500다이아 바꾸고 갈게요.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빌려줍니다.
500다이아 바꾸고 갈게요. 자, 그래도 제 돈이 아니니까 무협 좀 보고 갑시다. 500다이아 바꾸고 가겠습니다.
21번과 22번.
네네, 알겠습니다. 자, 가보자.
다음을 듣고 노래를 답하시오.
그러면은 여기서 한 방에 갑시다. 뭐야, 비너도 안 돼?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repeated changes of the day and night and the tides of the is what well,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by modifying their action.
꺼져, 꺼져. 마무리! 마무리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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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아이, 그렇지. 좋았어. 악설란트 또 줬고. 그러면 이제 합성각이 나오죠? A뿔과 A뿔 10만원.
For example, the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 feeding behavior.
이번에 S잔상 뽑게 됩니다. 오케이, 좋아. 이분 꽤 운이 좋으신가봐.
Feeding because they wake at different times, animals can live without food.
이제 선물함 제발 로디 많이 나와줘라. 로디아 나와줘라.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but butterflies are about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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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most moths are active after when it comes to tidal rhythms influence and
로디 많이 나와줘라. 중급에서 A뿔이 나옵니까? A로디 나쁘지 않아. 중급에서 A로디 한 번 더? 그렇지. 뭐 A로디만 나오나? 하급에서는 B가 잘 나오죠. 어이구, 하급에서 A도 감사합니다.
birds are when the tide is low, some birds walk along the water's edge and grab small animals.
그리고 이번에 A뿔 A, 요것도 까지 말까 일단은?
At high tide, they stop feeding and rest.
지금 또 이게 프카팩이 많기 때문에 다 열어보고 갑시다.
Tides also impact the breeding of fish that use extra
가요 틀어주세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걸 왜 트냐면은 유튜브에 걸리기 때문에. 어이 뭐야, 김치팩 가자고? 아 기다려봐. 아이 거참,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예, 기다려봐요. 아이 깔게 깔게. 알겠어요. 어이구 파페나 반갑다. 20만원 지르면 잔상 안 줌? 근데 이걸 굳이 지금 까야 되나? 기다려봐요. 아이씨, 에이, 기다려봐요. 기다려봅시다. 김치는 괜히 까다가 C카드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요 정도로 까고, 요 정도만 까고 재료가 그러면 충분, 어이구, 좋아. 앨범까지 완성되었어. A 게이드 봤어. 뭐야, 어딨어. 그래, 보상받기 좋구만. 좋아. 그러면 이제 한번 넣어봅시다. 제발. 로디도 들어가지고. 자, 아까 우리 재료 친구들 들어가지고 13강에다가 좀 더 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B 자동 추가, C 자동 추가, A 자동 추가. 지금 재료 카드는 다 들어갔죠, 친구들? 그쵸, 오케이, 오케이, 55장. 한방. 50만원? 왜 알아요? 빛나는 거 알아요? 제발 붙어줍시다. 하나, 둘, 실수한 거 없고. 제발 붙자! 악살트가 갑니까? 갑니까? 제발 그레이트만 가자. 그레이트만 가자. 그레이트만 제발 부탁할게. 15레벨 가면 success예요. 그러면 극혐 쓰고. 제발 제발 올라왔다. 역시나 S야. 역시 S는 강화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일단 최대한 재료를 아낀 거예요. 그러면 프카팩을 까서 재료 카드팩을 조금 열어보냐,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있는 카드로 넣어보냐. 23강 골드를 먼저 바꿉시다. 골드 500다이아 한번 콜. 주인님 골드 500다이아 한 번 더 콜. 괜찮으십니까? 그거요. 밀당이요. 이제 이거 스플 강화 또 언제 합니까? 아, 이분 열심히 게임 하셔야겠네. 프카팩을 더 까요? 일단은 프카팩 더 까보고. 오케이. 근데 지금 어차피 강화 비용이 없으니까. 오케이. 쿨하게 500다이아로 바꿔, 1000다이아 쿨하게 바꾸자고요? 아, 일단 요거 한번 해보고요. 아, 예, 잠시만요. 요거 일단 해보고요, 주인님. 예. 쿨하게 그냥 1000다이아 바꾸자고 하셨는데, 잠시만요. 그럼 부카팩을 까서 재료가 나와주길 바라면서 까봅시다. 어쩔 수가 없네.
얘도 받자. 요즘 일단 받고요. 일단 300이 났잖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래 또 합성비용도 있으니까. 합성비. 오케이. 아리안 잔상 고마워. 건방와. 지금 이걸로 될라나? 여기까지만 까고 한번 때려봅시다. 여기까지만 까고 한번 조져봅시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해봤자 요거 한 마리 나왔네? <laughs> B 들어가라. A 들어가라. 24레벨? 까고 오자. 까고 옵시다. 그래도 한 방 발해보는 게 남자 아니겠습니까? 곤방한 인사하는 거야 몰라. 그렇지. 아잔 좋아. 어이구 달달한 아잔이 나와주네. 아잔 아잔. 투 아잔에 A 추가. 한번 노려볼까요? 자, 올 A로 한번 가봅시다. B 안 썼고요. 한 방을 노려봅시다. 하나. 아, 제발 끝내자. 블레어님 어서오세요. 둘. 파. 아! 전광판 뜬 거야, 안 뜬 거야? 아, 안 뜬 거 같아. 제발 석세스만 면하자. 미치겠다, 진짜. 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All success 아니에요? 그쵸. 아, 블레어님 어서오세요. 앨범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 이분. 앨범 안 하신다고 했고, A뿔을 넣어볼까? A뿔을 넣어야 되나, 이거. 로디, A, B, 네다색, <laughs> 아리안, 리차도, 푸카팩? 푸카팩 좀 더 까봅시다. 지금 몇 개 남아있죠, 자리가? 그래, 잔상 좀 나와줘라, 친구야. 아, 최대한 아끼고 싶은데 푸카팩 안 깐 거는 다음 이벤트를 위해서도 아끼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겠네. 괜찮아요. 저에게 오, A 보라색 4장 게이득 인정? 인정. 빛이 안 뜨는구만. 아, 김치백은 대체 왜 까라는 건지 저 친구? 아, 이따 까줄게, 이따가. 근데 이번에 B가 나오네, 젠장할. 야, 이번에 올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내가 너무 좋아했지? 허허. 자, 한 번 더 까봅시다. 가자! 아까 몰아서 나왔나봐. 그리고 다음에 안 줄라나봐요. 맞잔 그렇다. 아이, 잔상 고맙다. 자, 이렇게 한번 까면은 얼마나 남게 될까요? 얼마 들어가게 됩니까? 일단은 잔상 들어와라. 잔상 하나 로디 들어오고 B, A. A 단어도 안 돼?
산타 위치니 중복이니까 빡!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왜? 이번에 안되면 뽀쪽님 집으로 잡아갈 거야? 어서와. 과연 여기서 끝까지 마무리가 되게 될지. 하나, 둘, 각 나옵니까? 셋. 설마 22? 그렇다. 여기서 악살란트로 마무리. 이제 여기서 남은 것은 우리의 우선 과제는 레이나의 잔상과 라이나의 잔상 합쳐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아, 좋아. 여기서 여러분들 레이나 뽑는 거 보고 가세요. 추천, 즐겨찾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하나, 둘, 여기서 우리 이부장이 레이나 스뿔카드 만들어 갑시다. 아이고 레이나 반갑다. 아, 레이나 반갑다. 초콜릿 5개 정말 감사합니다. 태양의 불꽃님 축하드립니다. 싸게 먹힌 것 같아요. 싸게 먹히신 것 같아. 주인님 요 정도면은 근데 이제 <laughs> 강화는 알아서, 뒷일은 알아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subscribe 버튼, like 버튼, if you like my episode, show your big thumbs up and subscribe me. 좋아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 쉐쉐 in-game 한번 대충 볼까요? In-game을 굳이